친구에게 서운한 감정을 숨기지 아니하고 반론까지 제기했던 욥. 이제 그는 한번 터지기 시작한 그의 속마음을 친구에게 계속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이제 살고 싶어하는 소망이 다 사라져 버렸다고. 마치 품삯을 기다리는 일꾼처럼 자신은 죽음을 기다리는 존재가 되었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잠자리에 누울 때마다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떻게 살아가나, 내일이 차라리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덩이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우울증에 걸린 사람 또는 그런 우울감에 빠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모든 것이 다 비관적입니다. 의욕도 없습니다. 남들은 힘내, 잘 될 거야 라고 말하지만 마음에 전혀 와닿지가 않는다고 하죠. 밤이 너무 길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의 웃는 모습도 짜증나기조차 합니다. 나는 왜 저렇게 웃지 못할까? 아무리 웃고 싶어도 웃어지지 않는 자기 자신에 대하여 더 분노만 쌓여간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욥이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급기야 그는 마지막 날 유언과 같은 이야기를 하기에 이릅니다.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하나님도 나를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이제 스올에 깊이 빠지게 될 터인데 누구도 나를 건져낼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나, 너무 안타까운 마음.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다면 얼마나 속이 상하십니까? 그를 도와주지 못하는 자신의 능력에 답답할 것이고, 그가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새로운 삶을 향해 달려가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 사람을 보는 것도 참 슬픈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그런 마음들을 먼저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욥은 이제까지 하지 않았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11절 말씀인데요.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여기서 바다, 바다 괴물이라고 하는 용어는 고대 사람들이 바다를 사단이 거주하는 곳 또는 두려움과 불행의 원천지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인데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킨다라고 하는 말은 보호한다는 뜻이 아니라 감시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내가 그렇게 바다 괴물처럼 못된 존재입니까? 왜 나를 그렇게 감시하십니까? 왜 하나님은 내가 잘 되는 꼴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까? 이런 마음이 이 표현 속에 들어 있답니다. 때문에 이제 다 포기하고 죽어버리겠다는 말도 하는데요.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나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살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때 욥이 한강대교 위에 있었다면 뛰어내리기 직전의 순간이 아니었을까요? 그가 혼자 집에 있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택해서라도 목숨을 끊으려 하는 위기의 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고통이 가져다 준 이 충동적인 생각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욥을 구할 수 있을까요? 욥은 계속하여 이렇게 탄식하는데요. 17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보통 사람이 무엇이간데 이런 표현은 영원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이 지음받은 존재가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받은 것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큰 사랑을 베푸십니까? 이럴 때 하는 말인데요. 본문에서는 정반대입니다. 하나님, 내가 뭔데 이 하찮은 존재에 대하여 이렇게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십니까? 따라다니면서 나를 컨트롤하려고 하십니까? 제발 좀 내버려 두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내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두실 순 없으십니까? 이런 마음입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 나 죽을 겁니다. 주님도 나를 못 찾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런 욥의 탄식을 들을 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신앙이 전혀 없네. 무례해. 이런 마음이 먼저 드십니까? 아니면 얼마나 힘들면 욥이 저런 이야기까지 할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드십니까? 두 번째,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말씀 혹시 기억하십니까? 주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말씀하셨죠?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말을 할 때에 예수님의 감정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존경과 경외심을 담아서 하는 표현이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을 쏟아낸 것일까요? 그 예수님의 표현과 오늘 욥이 한 이 말, 어떤 말이 더 무례한 말일까요? 또 욥이 이런 말을 한 것에 대하여 우리는 이해해 줄 수는 없는 것일까요? 세 번째, 욥이 이런 탄식을 하지만 가만히 보면 그 대상이 여전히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원망도 하나님에게 하고 있고 죽겠다고 하는 절망적 표현도 하나님께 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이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일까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시고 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